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제가 이제 이 찰흙 화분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거 오늘은 바니쉬 칠하는 날인데요. 바니쉬 1차로 한번 다 발라서 말렸다가 이제 지금 두 번째고요. 두 번은 칠해줘야 돼요. 그래서 바니쉬 칠할 때 이제 이렇게 꽃 장식해준 찰흙 화분은 이 솔이 몇 개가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바르는 큰 솔 하나 있어야 되고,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이렇게 다 발라놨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저 김 바르는 솔인데, 이게 김을 재먹지를 않으니까 이게 얄팍하고 요런데 새가 이렇게 속에 요런데 칠하기는 이게 얄팍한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바니쉬를 제가 이제 이 남은 거 다 칠해야 되니까 아까 한 번씩 다 칠했던 거고요. 이 납작한 게 이제 요런 데 가에 이런 데 칠하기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좀 얄팍해가지고 한 번씩 아까 다 지금 두 번째거든요. 그리고 요 작은 솔은 물감 칠할 때 필요한 솔인데요. 일단 씻어놨다가 이제 이런 꽃 사이사이 큰 붓은 안 들어가요. 그래서 요런 사이사이 이런 속에 같은데 바니쉬 칠할 때 이거 필요한 거고요. 작은 붓이 필요한데 물감 칠할 때 다시 이거 쓸 거잖아요. 그러면 깨끗이 씻어놨다 말렸다 다시 쓰시면 되고, 또 요런 안쪽에는 이제 요런 붓으로 이렇게 안쪽까지 다 이렇게 칠하시면 돼요. 이렇게 벌써 한 번 칠하고 두 번째 하니까 소리가 틀려요. 탱탱한 게. 카라꽃 만들어 놓은 거 칠하고, 그래서 원래는 위쪽 한번 이렇게 칠하고 말리고 그 다음에 이쪽 칠하고 이렇게 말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여기다 비닐을 깔았어요. 여기 밑에 지금 바니쉬 칠해서 올려놓는 여기 비닐을 깔았기 때문에 전체 다 발라서 올려놔도 붙지를 않으니까 그냥 전체 다 발라도 괜찮네요. 원래는 여기 칠하고 말리고 이렇게 해서 말리고 그 다음에 여기 칠하고 이렇게 해서 말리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대부분 하실 때. 근데 전 비닐을 깔아놨더니 신문지에 놓으면 붙으니까 비닐 깔고 올려놓으시면 전체 다 칠하고 올려놔도 붙지를 않네요. 오늘 해보니까 지난번에는 신문지에 놓으니까 붙더라고요. 그래서 한 면씩 칠해서 해야지 붙지를 않았는데 이제 이번에는 제가 비닐을 깔고서 놓으니까 붙지를 않고요.
네, 지금 여러분들이 찰흙 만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저는 지금 내 마음대로 찰흙 화분으로 해서, 오늘이 세 번째거든요. 찰흙 사다 놓은 지가 오래돼갖고 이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만들었는데요. 참 손이 많이 가요. 사실은 찰흙이 만들어야죠. 또 저는 이제 이렇게 찰흙 만들어서 올리면은 구웠냐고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자연 건조예요. 찰흙 만들어서 그늘에 자연 건조하면 다 이렇게 말라가지고 색깔이 베이지색 나잖아요. 말르면 다 말르면 베이지색 나거든요. 베이지색 날 때쯤 해갖고 바니쉬 이렇게, 바니쉬가 뭐냐면은 니스예요. 니스. 그러니까 방수 코팅이에요. 바니쉬가. 이름이 바니쉬인 거지 방수 코팅. 여기 흙을 그냥 바니쉬 방수 코팅을 안 해주고 물이 닿으면 흙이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방수 코팅 역할을 해주는 바니쉬를 이렇게 발라주고 한번 초벌 칠해서 건조했다가 다 마르면 다시 두 번 칠하시고, 그 다음에 젯소, 하얀색 페인트 있잖아요. 젯소 그거 들어가시면 되고, 이런 꽃은 요런 조그만 솔로 이렇게 해야지 이 속에 안쪽에 이렇게 해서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속에 작은 솔을 해야 이런데 잘 들어가고요. 항상 이 바니쉬 칠하고 올려놓을 그 다이나 그런 거는 비닐을 깔고 하시면 붙지 않고 좋아요. 그리고 바니쉬 칠하는 거, 찰흙 만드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워낙에 지금 요즘에 많이들 올리시잖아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찰흙 화분 웬만큼 만들어서는 명함도 못 내밀어요. 요즘에는 막 얼마나 아이디어가 좋고 창의적으로 그렇게 잘 만드시는지. 차라리 저처럼 투박한, 이거는 화분인지 벽돌인지 모를 정도로 투박한 찰흙 벽돌 만들면은 <laughs> 저는 잘 만드시는 분의 찰흙 화분 만드는 거 끼지도 못하는데, 전 처음부터 잘 못 만들었을 때, 처음 만들 때부터 잘 하지도 못하는데 배짱 좋게 막 그 하는 과정, 풀 과정을, 예, 풀로 다 찍어서 올리고 막 그랬었잖아요. <laughs> 근데 벌써 세 번째도 그냥 실력이 그저 그래요. 그래서 바니쉬만 꼼꼼하게 칠해가지고, 또 바니쉬 끝나고 젯소는 왜 바르냐면, 젯소가 하얀 페인트잖아요. 젯소는 왜 바르냐면 젯소를 한번 전체적으로 다 입혀가지고 그 다음에 아크릴 물감 채색 들어가면 색깔이 더 선명하고 예뻐요. 그냥 여기다가 바로 아크릴 물감을 칠하면 색깔이 본래 색깔이 이쁘게 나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귀찮아도 젯소를 다 칠해줘야 되고, 그러니 얼마나 과정이 복잡하겠어요. 만들어야지 또 다 아크릴 물감 칠해야지, 젯소 칠해야지, 바니쉬 칠해야지, 과정이 엄청나게 복잡하고 이거 한 번씩 하고 나면 집안이 <laughs> 엉망이에요 정말. 참, 그리고 찰흙화분 만드시는 분들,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도 그렇지만 굉장히 부지런하시고 실력들이 좋으세요. 한번 해보시면 아우 진짜 엉망이에요 하고 나면은. 이제 잘 못 칠하면 이렇게 굳어가지고 있습니다. 잘 칠해야 안 굳어, 뭉쳐가지고. 그리고 제가 이제 토끼 이거 두 번 칠한 거거든요. 근데 콩을 빼가지고 이제 이렇게 생긴 거예요. 여기는 빨간 실을 제가 넣고, 근데 사실은 이 빨간 실을 넣을 필요 없어요. 이거 물감 어차피 칠할 거고, 여기다 콩 넣었었잖아요. 얘처럼 콩을 넣었었는데 빼고서 바니쉬를 칠해줘야 되는데 얘는 또 한번 얼마나 세게 꽂아졌는지 눈을 뺄래도 안 빼져요. 여기 빼고서 바니쉬 칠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나중에 색깔 칠해야 되거든요. 이게 맨 마지막에 만들었던 토끼인데 얘가 제일 튼튼하게 마지막에 했던 애가 제일 잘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딱 놓으면 안정적으로 딱 서 있잖아요. 근데 저도 토끼는 사실은 처음이에요. 처음인데 만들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얘가 지금 이렇게 앉혀놓으면 뒤로 끼딱끼딱해요. 여기가 지금 낮게 제가 지금 자리를 제대로 만들 때 못 잡아가지고 얘가 기형이 돼가지고 이거 보세요. 잘 아니, 이게 얘 수술해야 돼요 지금. 수술을 이렇게 앉으면 얘처럼 딱 앉아야 되는데 제가 할 때 균형을 잘 못 잡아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얘가 제대로 앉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넘어가죠. 그래서 잘 이렇게 안정적으로 했어야 되는데 이제 만들다가 좀 얘는 잘 못 만들어져서 수술을 해줘야 되는데 저희 이피디한테 수술 좀 해달라고 <laughs> 했더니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기저귀를 채워놨어요. 토끼를. 이게 뭐냐면 실리콘이에요. 실리콘을 여기를 조금 돋궈서 얘를 안정적으로 이렇게 앉히게 하려고 수술을 해달라고 맡겼더니 수술을 하나만 하나, 수술도 또 잘못해. 의사가 이거 잘못해가지고 <laughs> 수술을 잘못해놔가지고 앉으니까 다시 뒤로 넘어가요 얘가. 아이고 참나. 그래서 얘 수술 다시 해야 돼요. 이렇게 놓으면 딱 안정적으로 앉아야 되는데 자꾸 뒤로 넘어간대 제가. <laughs> 수술 잘해줘야지 수술을.
그래서 저는 그냥 한쪽씩 안 칠하고 전체 다 칠해가지고, 자, 이제 마저 이거 바니쉬 남은 거를 두 번 다 칠했는데 바니쉬가 또 남았네요. 그래서 바니쉬 남은 거를 마저 한 번씩 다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바니쉬 칠할 때가, 그때가 이제 흙 말린 상태에서 바니쉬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먹어요. 처음에 칠할 때. 그리고 이번에는 찰흙화분 10kg에 몇 개 나왔냐면 9개 나왔고요. 그래도 이번에는 조금 얇게 했나봐요. 제가 지난번엔 두껍게 해가지고 20kg에 16개인가 밖에 안 나왔고, 이번에 이제 꽃 모양도 많이 들어갔고 흙이, 그 다음에 뭐 굽다리 이런 거 흙 계산 다 해야 돼요. 꽃 모양, 굽다리. 요 화분은 조금 이렇게 말아서 제가 했어요. 제 화분은 무슨 창의적으로 만들어진 것도 없고요. 아이디어를 뭐 이쁘게 해서 만들어진 것도 없고, 그냥 그 이름대로 내 맘대로 찰흙 화분이라 제 맘대로 그냥 손 가는 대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찰흙 화분 만들어 놓으면 또 그래도 본인 거라 좀 애정이 좀 다르죠. 사서 한 거보다. 근데 사실은 한 개에 3,000원씩 이렇게 사서 한다고 치면 사서 하는 게 더 싸요. 왜냐면 이게 바니쉬 값도 저 500ml 바니쉬 이거 500ml 요 하나에 문구점 갔더니 12,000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모르고 이제 문구점 가서 12,000원 주고 샀는데 여기에 전화번호가 찍혀 있어 갖고 그걸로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거기는 이제 택배로 보내주는데 배송비가 2,500원이 붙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제가 샀는데 10kg 하나 만드는데 거의 두 번 칠했잖아요. 근데 이 조금 남고 다 썼어요. 그리고 한 통, 두 통에 얼마 줬냐면은 많이, 그러니까 배송비까지 하면 두 통에 한 4,000원 싸게 샀나 봐요. 배송비가 또 붙으니까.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요 나머지는 다 바를 거고요. 토끼는 또 여기다가 하얀색 칠해 놓으면 굉장히 이쁩니다. 저 마스코트로 쓰려고, 장식용으로 쓰려고 만들었는데, 이거를 이제 다육이 심어주고 공간이 남은데 그 흙 위에다가 요거를 요렇게 딱 올려줄 겁니다. 이렇게 요런데 공간이 한쪽 남은 데에다가 마스코트로 이렇게 올려주려고 만든 거고요. 그러면 오늘은 너무 오래 찍으면 여러분들 지루하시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젯소 칠한 거 칠할 때 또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마무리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